안녕하세요. 으뜸뷰티 한으뜸입니다. 오늘은 비건 화장품 아떼에서 제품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 써보고 제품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아떼는 비건 화장품으로 유명한데 이 비건이 뭐냐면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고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인체에 유해할 수 있는 11가지 성분을 아주 배제를 시켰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패키지도 인증을 받았어요. 친환경 소재의 패키지를 사용해서 FSC 인증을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동물 실험도 금지했다고 하니까 너무 착한 브랜드인 것 같죠? 자, 첫 번째로 리뷰할 제품은 에센틱 트리트먼트 에센스예요. 이게 에센스라고 되어 있는데 토너의 느낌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액체인데 저는 이 제품을 화장솜에 적셔서 얼굴을 닦아내듯이 발라주고 나머지를 이렇게 흡수시켜주는 방법으로 사용해봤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에센스다 보니까 닦인다는 느낌보다는 수분 공급을 해준다는 느낌이 컸고, 그래서 끈적이지 않고 흡수가 빠르고 한번 닦아만 줬을 뿐인데 바로 당기거나 이런 게 없이 약간 속부터 촉촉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막 땀나고 이러면 여러 가지 바르기 귀찮잖아요. 크림 같은 거 발라도 금방 땀에 다 닦이고 무너지고 하는데 저 그래서 이거 하나만 바르고 땀 좀 식히고 한참 뒤에 크림 바르고 이래도 보습력이 충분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은 아떼 비건 릴리프 선 에센스. 선크림이 아니라 선 에센스예요. 그래서 무겁고 답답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정말 촉촉하고 금방 스며드는 에센스 같아요. 근데 이 선 에센스는 주름 개선, 미백, 자외선 차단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돼요. <laughs> 저같이 이렇게 귀찮아하는 사람들은 크림 없이 그냥 이것만 발라도 돼요. 저 솔직히 정말 귀찮을 때는 이 에센스 바르고 이 에센스 바로 그냥 밖으로 외출하고 <laughs> 너무 간단하게 촉촉함이 유지되니까. 근데 평상시에 그래도 너무 민낯은 좀 꺼려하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면 돼요. 이거는 거의 같은 라인인데 BB예요. 비건 릴리프 선 BB. 그래서 이거는 살짝 커버력도 있고 톤업 효과도 있더라고요. 소량만 발라도 얼굴 전체에 펴바를 수 있어요. 이렇게 한 겹 발라주면 약간 도자기 피부가 돼요. 얇고 넓게 발려요. 진짜 과하지 않은 톤업 효과? 자연스러운 민낯이야, 나 피부 화장 안 했어 할 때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클렌징 밤이에요. 제가 유독 클렌징 제품 중에서 밤 타입을 선호하는데 왜 밤이 더 좋냐면 이렇게 흐르지가 않아서 가지고 다닐 때도 좋고 이렇게 양 조절하기도 좋고 이런 식으로 떠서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거를 손에다 놓고 비비면 오일처럼 변하거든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강한 워터프루프 마스카라까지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포인트 메이크업에도 좋지만 평상시에도 세안을 해주면 좋은 게 미세먼지 제거에 너무 좋은 효과가 있대요. 99.3% 세정 효과. 이 제품이 약간 이렇게 쫀쫀해요. 밤 잘못 두면 이렇게 뚝 떨어지고 이럴 일도 없이 이렇게 안착이 되는 느낌? 딥 클렌징 되는 느낌이라서 이 밤을 사용하고 폼 클렌저를 또 사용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느껴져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너무 좋았던 제품이 헤어 제품이에요. 이게 아떼에서는 이렇게 헤어 제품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것이 다 비건 제품이고 카페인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카페인 하면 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두피를 통과해서 모낭에 영양을 공급해주는 게 카페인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두피 전용 샴푸이다 보니까 탈모 기능 완화에 도움이 돼요. 두피 샴푸를 쓰면 두피에만 너무 집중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헤어 모발은 뻣뻣하거나 영향을 못 주는 경우도 많은데 코코넛 오일을 나노 입자로 넣어가지고 샴푸만 써도 부드러워요. 머릿결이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은 실리콘이 거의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에는 실리콘도 안 들어있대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아, 샴푸도 좋은데 트리트먼트가 좋아요. 왜냐하면 저는 트리트먼트는 항상 머리 끝에만 발랐거든요. 머리에 영향이 가야 되니까. 근데 얘는 두피도 바르는 거예요. 헤어도 바르고 두피도 바르고. 보통 트리트먼트는 두피에 안 묻게 해야 되는 게 원칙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써있어. 심지어 두피 및 모발에 마사지하듯 발라주고 헹궈줍니다. 그리고 얘네 좀 시원하다? 민트가 들어있는 것처럼 시원해요. 근데 이거는 바르면 뜨겁다? 머리를 다 헹군 다음에 두피 쪽에 이렇게 발라서 마사지 하는 건데 처음에 바를 때는 온열감이 있잖아요. 근데 나중에 시원한 쿨링감이 생겨서 흡수한 영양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도움을 준대요. 그래서 모발 속까지 두피 속까지 고영양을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죠. 이거를 쓰면은 두피가 진짜 뽀드득 뽀드득해져요. 그래서 저 한 3일 안 감아도 몰라요. <laughs> 유분이 안 생겨. 이거 너무 신기해요. 이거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뽀드득 뽀드득해서. 자, 이렇게 제가 받은 제품들을 다 살펴봤는데 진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전 제품 비건 제품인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제품들은 너무 순하니까 저같이 예민하신 분? 이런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발에 힘이 없거나 숱이 부족해서 고민이신 분들한테도 좋은 것 같고 너무 예민해서 자극이 덜 되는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뭐 임산부들에게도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아토피 피부에도 좋을 것 같고 약간 다양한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어서 제가 너무 행복하네요. 그럼 다음에는 제가 더 좋은 제품을 리뷰해드릴 테니까 우리 또 봐요. 안녕!